꿈에도 그리던 우리 부모님 아파트 마련을 해주실 수, 이런 아파트를 우리는 눈여겨보셔야만 합니다. 이렇게 2주택으로 되셔야만 우리 부모님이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세금적인 부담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비규제 지역 일대에 낙폭이 큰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1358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방학동에 부모님과 같이 살다 4년 전 저는 황학동 롯데캐슬 24평으로 대출 2억 받아 분가했고, 부모님은 인근의 전용면적 51제곱미터 방 3개짜리 빌라 매수하셔서 살고 계십니다. 부모님 바람도 굳이 서울 아니더라도 아파트에 살아보는 게 꿈이라 어떻게든 도와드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네요. 방법이 없을까요? 대표님의 귀한 전략을 활용해보고 싶습니다. 하이킥 찐팬입니다. 진짜 리스펙합니다 대표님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지금 현재 1주택 보유자이신데 반드시 2주택자가 되셔야만 꿈에도 그리던 우리 부모님 아파트 마련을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대응 방안에 대해 뒤에 판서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A라는 주택을 우리 자녀분 명의로 취득을 하셔서 거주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평수는 뭐 20평대라고 하셨는데 남성분인지 여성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자제분이 취득을 하셨고 황학동에 있는 롯데캐슬 이 아파트를 뭐 4년 전에 취득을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아파트 지금 매매금액 시세를 보니까 거의 한 9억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세 시세도 한 5억대 후반에서 6억 정도 시세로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지금 취득했던 당시에 대출이 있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대출이 약 2억 정도 발생되셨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런 상태에서 우리 부모님도 주택이 한 채가 더 있으시죠. 부모님은 방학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 보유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방학동에 있는 방 3개짜리 3룸에 있는 빌라라고 하십니다. 전용 면적이 약 51제곱평방미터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앞전에 시세를 좀 조사해보니 전용 50제곱평방미터가 되는 매매 시세가 약 한 3억대 중반에서 한 4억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우리 자녀분과 부모님은 세대가 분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각각 거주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자녀분은 같이 부모님과 뭐 다른 곳에서 방학동에 있는 뭐 다른 빌라에서 거주하고 계시다가 부모님은 따로 이사 가시고 자녀분은 따로 나오셔서 아파트로 가셨는데, 부모님이 꿈에 그리던 아파트는 본인만 갔기 때문에 부모님에 대한 이런 걱정, 고민들이 있어 보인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거기에 따른 답변으로 저는 2주택이 되셔야만 한다라고 답변을 드린 겁니다. 자, C라는 주택이 또 한 채가 있으실 겁니다. 이 C라는 주택은 비규제 지역 일대에 있는 아파트를 보셔야 됩니다. 아파트. 자, 아파트를 보시되 입주 예정인 아파트들, 이런 아파트를 우리는 눈여겨보셔야만 합니다. 자, 입주 예정인 아파트, 뭐 특히 분양권 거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고, 지금 비규제 지역 일대로 전환된 경기도 지역 일대들이 있을 겁니다. 이 분양권 시세를 보니 한 3억 중반에서 4억 정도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들을 좀 더 눈여겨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입주가 많은 곳들은 뭐 전세 금액도 워낙 내려가져 있는 상황이겠지만 지금 매매 시세가 상당 부분 많이 내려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 금액대가 아니라 원래 매매 금액 주변 시세 한 6억 정도 올라갔던 곳들이 이렇게 빠진 겁니다. 분양가 수준으로 지금 프리미엄 없이 마피, 마이너스 P로 나와 있는 곳들도 있고, 또는 무피, 거의 프리미엄 아예 없이 그냥 분양가 수준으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런 곳에 이렇게 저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은 2주택자로 되는 방향으로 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2주택으로 되셔야만 우리 부모님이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는 우리 자녀분 입장에서 A라는 주택 있죠? 여기에 전세를 주셔서 전환시켜서 대출을 상환하는 방향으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세 시세가 얼마라고 했죠? 6억. 그리고 대출 지금 있는 거 2억. 상환하면 약 4억 정도 현금으로 마련이 되실 겁니다. 이 4억 정도 현금 마련된 거 우리 자녀는 C라는 아파트 있죠. 아파트나 또는 분양권, 여기 매수하는 방향, 그리고 매수하셔서 전입하는 쪽으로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입. 자, 그러면 우리는 2주택이 되는데 2주택이 되는 데 있어서 세금적인 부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세금적인 부담이 없기 때문에 제가 2주택으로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존에 1주택이 있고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그리고 비규제 지역으로 전환된 지역 일대에 매수하시면 취득세가 기본세율로 적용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세금적인 부담이 없습니다. 만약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조정대상 지역 취득할 경우에는 취득세가 중과가 되지만 조정대상 지역에서 비규제 지역 취득할 때는 2주택까지는 기본세율, 따라서 취득세는 아예 중과가 없다. 그리고 종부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세제 개편안이 이 본회의로 넘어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 내년부터는 종부세에 대한 부담 하나도 없으실 겁니다. 지금 황학동 롯데캐슬 아파트 공시가격이 뭐 6억 이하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지금 입주권, 뭐 신축 아파트 공시가격 워낙 낮지 않겠습니까? 그럼 합산 자체가 공시가격 9억이 초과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게 법이 추진돼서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 내년부터는 공시가격 9억까지는 공제가 되기 때문에 종부세 걱정 없으시다. 그리고 양도세도 마찬가지. 우리는 일시적 2주택 혜택으로 황학동 롯데캐슬을 매도하는 조건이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2주택이 되고자 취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양도세는 이 비규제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매매할 때 양도세가 발생이 될 겁니다. 다만 세 번째, 우리 자녀분은 부모님과 매매 조건으로 매도하는 계약을 진행하셔야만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 구독자님이 3억 5천에서 4억 정도 되는 비규제 지역 일대에 있는 아파트 취득하셨습니다. 나중에 부모님이 내가 취득한 금액 그대로 취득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매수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양도세 발생되나요? 양도세 한 푼 없죠. 따라서 내가 취득한 금액 그대로 부모님과 매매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 부모님 입장에서 봤을 때 B라는 주택을 매도하셔야 되는데 이 B라는 주택을 매도하는 데 있어서 지금 거래 자체가 나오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부모님이 방학동에 있는 빌라 매매하고 나오셔야 되는데 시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 여유가 있다.
우리 자녀분이 이 집에 들어가셔서 전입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부모님은 이 방학동에 있는 방 3개짜리 빌라 그냥 순차적으로 잘 정상적인 거래가 나왔을 때 정상적인 금액으로 매도를 잘 하시고, 매도가 된다면 그때 이제 C라는 주택에 들어오셔서 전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네 번째, 자녀는 부모님이 B라는 집을 매도가 잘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 가서 자녀는 A라는 주택에 다시 전입하시고, 부모님도 마찬가지 B라는 주택이 매도가 잘 된다면 B라는 주택에 전입을 하시면 되겠죠. 그럼 부모님은 대출이 있나요? 대출이 한 푼 발생되지 않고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자녀분은 대출을 일으켜야 되죠. 대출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만약에 4억에 매도했다라고 한다면 부모님에게 전세 6억을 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똑같이 대출 2억이 필요하겠죠? 이 대출 2억은 나중에 금리가 인하됐을 때 이거 대출 실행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충분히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도 급하게 매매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재산에 손실이 된 상황에서 매도 자체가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금액대까지 거래량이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정상적인 금액으로 매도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자녀분과 매매 계약을 체결하신다면 부모님은 이쪽에 들어와서 거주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꿈에 그리던 아파트 취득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도 마찬가지. C라는 아파트에 있지만 다시 정상적으로 황학동에 있는 롯데캐슬로 그대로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부모님이 원하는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게끔 2주택이 되는 조건이고, 다만 2주택이 되는 데 있어서 입지가 조금 떨어진 곳에 우리가 거주해야 된다, 그런 열악함은 있겠지만 이 신축 아파트 아닙니까? 여기는 오래된 아파트고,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에 그냥 내부 거주에 대한 만족도는 있겠지만 입지 면에서는 조금 떨어진 곳을 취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직장 다니는 데 있어서 조금 불편함은 있으실 겁니다. 그래도 앞전에 사연에 주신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부모님이 원한다면 본인은 뭐든지 따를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반드시 이런 조건을 따져서 취득하셔야만 합니다. 지금 비규제 지역 일대에 낙폭이 큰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반드시 다시 한번 대면 상담 받으셔서 부모님과 같이 오셔서 상담 내용 다시 전략 또 다른 계획 잘 수정하셔서 물건 추천 받으셔서 좋은 부모와 자녀 관계 잘 형성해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